안녕하세요. 링글 1대1 화상영어 서비스 공동대표 이승훈이라고 합니다. 저는 서울과 실리콘밸리를 오고 가면서 링글 1대1 화상영어 서비스를 약 10년째 키우고 있습니다. 지난 10년간 서울 그리고 실리콘밸리를 에서 사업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시대의 변화 그리고 리더십들의 어떤 특징을 엿볼 수 있었는데요. 오늘은 특히 AI 시대, 대전환의 시대에 새로운 리더십의 방정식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제 솔직한 생각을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AI 시대 아주 아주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실리콘밸리 회사들의 어떠한 리더십의 비결, 그리고 그들로부터 저희가 배울 수 있는 것들, 당장 오늘 실천할 수 있는 변화들에 대해서 제 생각을 공유 드리겠습니다. 이 5가지 목차에 대해서 솔직한 생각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이 모든 산업이 테크가 되는 거기에 AI가 더해진 시대의 특징이 무엇인지, 사람이 전부일 수밖에 없는 AI 시대의 특징에 대해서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AI 시대에 정말 인정받는 A급 인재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특히 과거 한국의 A급 인재와의 다른 특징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제 생각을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A급 인재들의 리스펙를 fully 받고 있는 그러한 top tech 회사들의 리더십의 특징이 무엇인지, 불편함과 위험을 감수하고 전면에 나서는 그들의 리더십에 대해서 설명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제가 약 10년 링글을 창업하면서 좀 느꼈던 여러 가지의 어떤 시행착오들, 특히 실리콘밸리에서 배우고 적용하고 깨지고 거기서 배웠던 이러한 특징에 대해서 현장에 답이 있고 나서면 더 큰 응답이 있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참여하신 분들께서 한 달 내에 실천하면 좋으실 것들, 지금 당장 내가 오늘부터 변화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어떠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이 테크 시대 그리고 AI 시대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테크 시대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위해 제조업과 테크업의 차이점을 좀 간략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제조업은 모두가 다 아시는 것처럼 이 기획, 생산, 판매가 분리되어 있는 업이었습니다. 본사에서 기획을 하고 공장에서 생산을 하고 그 만들어진 제품을 유통 채널에서 판매하는 그러한 업이 제조업의 특징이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하나의 건물에서 모든 게 이루어지기보다는 여러 거점에서 이 제품의 기획, 생산, 판매가 이루어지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이 제조업은 이 출시가 된 이후에는 제품을 매우 바꾸기 좀 어려운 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품을 출시하기 전에 공장 라인을 만들기 전에 완벽하게 이 제품을 기획하고 설계해서 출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업이었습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이 회사들은 또 여러 제품을 또 판매하는 특징이 있고, 그 관점에서 이 제품을 통해서 이 시장의 30%, 40% 이상을 과점하는 것이 목표인 것이 이제 제조업의 기본적인 특징입니다. 포트폴리오 전략, 제품 전략, 생산 전략, 자산관리, 마케팅, 유통, 일단 진입장벽, 이 모든 것에 대한 통합 운영, 이런 것들이 이제 제조업 시대 특히 경영에서 각광받고 있었던 그러한 컨셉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테크는 조금 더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기획, 생산, 판매 이 모든 것이 한 공간에서 진행이 되는 그러한 업입니다. 이 개발자가 어떻게 보면 두뇌를 가지고 있는 공장이고 판매까지 담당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들 머릿속에서 기획이 이루어지고 손으로 코딩을 짜면서 제품이 만들어지고 만들어진 제품을 바로 배포하고 유저분들의 반응을 실시간으로 관찰하고 분석하고 또 바로바로 업데이트하는 그런 의미에서 기획, 생산, 판매가 정말 통합되어 있고 극단적으로 한 공간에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 업이 테크 산업이고요. 그런 의미에서 좀 완벽하게 만드는 것보다는 결국 코드를 바꾸면 제품이 바뀌기 때문에 빨리 출시하고 유저분들의 반응을 보면서 빠르게 업데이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업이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완벽한 출시보다는 더 빨리, 그리고 유저분들과 소통을 긴밀히 하면서 더 자주 업데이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테크업의 속성상 이 회사들은 여러 가지 제품을 판매하면서 뭔가 과점을 하는 포트폴리오 전략을 취하기보다는 딱 하나 서비스에 올인을 해서 선점하고 독점하는 것이 목표인 업입니다. 이 모든 것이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테크업은 사람이 곧 전략이고 전술인 그러한 산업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